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의 이시연 팀장입니다. 금일 함께 살펴볼 종목은 부광약품입니다. 종목 코드번호 003, 0005에 해당하는 종목이 되겠고, 금일 현재 2020년 9월 17일 오후 3시 20분을 지나가는 시간입니다. 자, 부광약품 오늘도 하락이 좀 나왔어요. 자, 그런데 <clears throat> 여러분들 중에 부광약품을 갖고 계신 분들이 꽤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제 영상을 보겠죠. 자, 이 부분에서 아주 좋은 수급이 들어와서 이 부분에서 나갔어요. 예를 들어서 근데 저는 탈출할 수 있다 뭐 이런 게 아니라, 자, 지금까지의 엄청난, 자, 요런 부분을 줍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제 부광약품에 대해서 조금 더 지속적으로 뭐 여러분들의 선택이죠. 지속적으로 이제 부광약품은 수급이 중요해요. 분명히 수급이 들어올 날이 있을 거예요. 자, 아직 아무것도 안 들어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지속적으로 내면서 또 시장 하락까지 같이 겹치고 있어요. 결국에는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여기서 여러분들이 뭐 <clears throat> 자, 뭐 손절과 뭐 2차 매수, 아니면 혹시 뭐 예를 들어서 여기서 다시 뭐 신규 매수, 다 여러분들 선택이에요. 자, 그런데 이 선택적인 상황에서 누군가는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황이 올 것이고, 누군가는 손절로 끝나는 상황이 올 것입니다. 자, 그런데 부광약품이 가지고 있는 그런 이제 자회사 이슈들, 자, 자회사 이슈들도 있고, 자, 오픈 이노베이션 뭐 이래가지고 HLB가 했던 그런 방식으로 이 친구들이 사업을 꾸려나가고 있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 대박 사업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지속적으로 깎아먹는 사업이기도 해요. 그런데 이제 이런 부분에서 이제 콘테라 파마가 좋은 이제 기술력을 통해서 코스닥에 상장을 한다는 이슈가 있죠. 자, 그리고 이제 부광약품 같은 경우에 지금 레보비르가 가장 빠른 임상 결과를 가져올 겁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 레보비르가 임상이 승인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9월 17일 10월에 어떤 제가 이제 10월에 나온다고 했던 그 임상이 이 발표가 늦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이때 나올 수도 있고, 이때 승인이 된다 그러면 대박이 터지는 거겠죠. 그렇게 되면 이게 지금 이 주가가 흘러가는 걸 알아야 되는데, 주가가 2조예요. 2조 정도가 되면 결국에 지금 이 매물이 계속 개인 매물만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자, 개인 매물이 나오고 있어서 여러분들도 이제 가장 그렇게 힘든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절대적으로 지금 보시면 여기 계속 꼬리가 있어요. 계속 꼬리가 있고, 이 부분에서 뭐 털고 나갔을 수도 있고, 이 밑에서 다시 받아서 올렸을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이 자리를 지켜주고 있단 말입니다. 자, 이 자리를 이 지금 최하단을 지켜주고 있는 모습에서 사실은 뭐 이 최하단을 뚫고 내려간다. 그렇게 될 경우에는 사실 어떻게 보면 올라갈 가능성이 더 커요. 자, 그런데 지금에 와서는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2차 매수를 할 수도 있고, 이 그냥 종목을 그냥 그대로 갖고 기다릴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그냥 이 종목을 손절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분명한 거는 우리는 부광약품의 호재를 안고 있는 기업이고 단기간에 이렇게 올라왔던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부광약품에 <clears throat> 대해서 이제 주가가 떨어지는 것은 떨어지다가 올라오기도 하고 주가라는 게 올라가다 내려가기도 합니다. 제가 이제 부광약품 같은 경우도 그래요. 부광약품 같은 경우는 분명히 어느 정도 이 세력이 만약에 이 안에 있다면 이 10월 안에 한번 큰 상승을 해주는 모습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왜냐? 그 친구들 이쪽에 단가가 분명히 걸려 있을 거란 말이에요. 물론 이 밑에서 왔던 단가도 있겠지만 저는 그 단가는 아니라고 봐요. 이제의 단가는 이 윗단가예요. 자, 부광약품은 이 위에서 잘 지금 사실은 이 가치를 인정을 받고 있어요. 왜냐면 여기서 이 가치를 인정받지 못한다면 결국에는 긴 음봉이 나와야 할 것인데, 긴 음봉이 나오기보다는 짧은 음봉이 지속되고 있고 이 가격을 한 번씩 이 부분에서 먹어 들어가는 물량이 보인단 말이죠. 자, 그래서 부광약품에 대해서는 정말 지금에 와서는 사실 HLB, 자, HLB 같은 경우는 이 아래 부분에 와서도 제가 확신을 드리는 영상을 찍었어요. 자, HLB 잠깐 보시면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제가 이제 확신을 드렸던 건 이 부분인데, 이 부분에서 더 떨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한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지속적으로 하락이 왔으니 그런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을 가질 수 있는 건 당연하다고 봅니다. 왜냐? 이렇게 계속 떨어지는데 내가 언제까지 이 종목을 갖고 있으면서 수익을 낼 것이냐예요. 그런데 이게 돌아와요. 저는 일단은 제가 이제 어떤 리딩을 하거나 그럴 때는 당연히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건 없어요. 정보를 드리겠어요? 정보는 이미 나와 있는 걸 바탕으로 저희도 분석을 하겠죠. 그런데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건 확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 확신을 드리는 것조차도 사실은 이런 방송으로서 확신을 드린다는 것 자체를 굉장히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이 아래에서 손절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니까. 자, 그래서 부광약품에 대해서는 이제는 선택의 시간이 왔다. 그런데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확신을 드리고자 한다면 그것도 제 선택이겠죠. 자, 그래서 이제 부광약품이 아직은 호재를 품고 있고 절대적으로 호재가 나온지도 않았고 사실 이 지금 가치를 저는 지켜주고 있다고 봅니다. 이 하단을 깨지 않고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단이 깨진다. 그렇게 될 경우에 다시 한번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고 저는 보기 때문에 지금까지 기다리신 분들이라면 이 부광약품의 가치를 알고 기다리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가치를 알고 기다리신 분이시라면 조금 더 이 다시 한번 상승되는 부분까지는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혹은 이 가치에 대해서 의문이 있고 잘 모르신다면 저는 이제 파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아주 불안정한 상황에 있지만 이 시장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어요. 자, 이 시장이 하락이 지금 조금 나오고 있는데 이 시장 하락이 조금만 이어져서 한 2일, 3일만 돼서 이게 3만원까지만 온다면 여러분들 멘탈이 무너지실 겁니다. 자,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여러분들 멘탈에 따라서 자, 손실도 그렇고 이익도 그렇고 자기의 그릇만큼 가져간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부광약품 앞으로의 호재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본다는 어떤 그러한 측면, 그리고 첫 번째가 그런 측면이라면 두 번째는 이 부광약품이 호재가 나올지언정 내가 너무 힘들다, 그러신 분들은 이제 선택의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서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매일마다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는 무료로 종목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 어디서 보시냐면 네이버 홈페이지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을 해주시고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웹사이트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2020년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눌러주시게 되면 이렇게 매일마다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무료 추천 종목, 자, 보시게 되면 추천 종목, 자, 뭐 이 8시 이제 8시 전부터 이제 시황과 이런 9시가 되면 바로 추천 종목 이렇게 이제 S맥 뭐 현재가 2180원 기준 뭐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댓글을 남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장중에 오셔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눌러주시고 들어오셔서 여기 2020년, 자, 여기 2020년 무료 추천 종목, 자, 여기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상 청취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